응. 응.
그렇지.
근데 많이,
그 구멍 까갖고, 까니까 응. 어, 그래갖고, 어, 쭉 뽑아라. 그렇지, 계속 뽑아.
아, 뜨거워라.
어,
어디까지 가는
됐지. 그러면은, 이 줄을 맞춰가 여기까지 끌어라. 여기, 요거, 요 정도 끌어라.
끝까지?
어, 됐다. 요 정도. 요 정도 끌어라, 요 정도. 어. 그래, 저거 스토퍼 끼고. 아니, 그 말고 스토퍼 끼야지. 어. 그래, 침을 살짝 발라 줄에다가.
끼우고?
어, 그렇지. 그래, 또 스토퍼 끼고.
응.
스토퍼 끼고 너무 많이 잡고 짧게 잡아라.
<laughs>
그렇지. 조금만, 됐, 너무 많이 끼지 말고. 어.
어.
그래, 요거 열어갖고. 끝에 그거 못 깔아.
응?
끝에 그것도 아까 위에처럼 그러면 까불었고.
여기 끝에?
저 끝에, 끝에.
응, 끝에.
어. 줄 많이 짧아지니까. 그렇지, 끝에. 어. 됐다. 그래, 남는 거 잘라보고도. 그리고 뽕돌도 아까처럼 그래 끼갖고, 이제 뽕돌 그 잡으면 되고. 뽕돌. 어.
이 말고.
어. 그렇지. 그래, 이 구멍 해갖고. 그래, 그래,
응? 이렇게 아니잖아.
맞다. 그 껴갖고, 그거 걸어보면 된다.
어떻게 걸어?
어? 그래, 아니, 이거 빼봐.
응.
아니, 그 빼지 말고 그대로 그래. 아까 그 방금처럼 해봐. 어, 방금처럼 해봐. 그래갖고, 그 구멍을 뽕돌을 잡아보라.
응.
무슨 말인지 알겠지?
이렇게.
됐지?
응.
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가면서 아빠 이 바늘 풀, 바늘 끼야지.
아, 바늘. 바늘실 들고 왔나?
여기 있다. 자, 아까 그것도 그것처럼 그렇게 가면 된다. 그거 깨갖고 바늘을 괄면 이렇게 된다.
응, 무슨 소리지?
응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당기면 돼. 그 찌 끼고, 자, 그럼 끝났어. 위에 침 좀 발라, 줄에 침 좀 발라갖고, 그걸 쭉 올리라, 저 위에 거.
왜?
아니, 그 두 개를 한꺼번에 올리지 말고, 위에 거만 올리라.
왜 엄마? 이렇게.
좀 더 많이 올리라. 저 수심할 테니까. 됐다. 그 밑에 것도 조금 더 올리라.
됐나? 이 정도?
좀 더, 여기까지 오고.
왜?
좀 더.
응.
됐다. 끝. 그걸 던져봐봐라. 그럼 침 완료.
안 돼, 가지마!
던져봐. 여기 줄, 그 위에 전기줄 있다.
네.
내려가고. 그렇지. 이게 됐다. 지금 수심만 맞추면 돼. 수심 올려봐.
바람 너무 많이 분다.
아, 그렇지. 잡아봐. 쭉 올려, 수심. 위에 걸 올려야지.
왜일까?
너무 많이 올리지. 밑에 걸 한 10cm 올리고, 더 올리라고. 위에 거 더 올리라. 아니, 그렇지. 위에 거 더 올려봐봐. 그때 그 정도 해 던져봐봐. 그렇지.
계속 옆으로 가. 보여? 나 안 보여.
니가 일로 와야지. 일로 와, 일로 와. 그렇지. 그래서 던져봐. 좀, 더 내려라.
어, 된 거 같잖아.
좀 더, 수심 더 깊다 알다. 좀 더 올려봐봐.
더 깊어?
위에 거만 올리라, 이제. 위에 거만 쭉 올려. 쭉 좀 더, 됐다. 그 정도 해. 다시 안 던져봐봐. 20cm만 내려라. 위에 거 다시 20cm 내려라. 던져봐봐, 그래.
오케이, 됐어요.
됐어.
됐다, 이제. 그래갖고 더 가볍게 하려면, 깨우려면.